내란 잔당들이 여기저기서 꿈틀꿈틀 하잖아요. 어떻게든 흠집을 내거나 역전을 시키거나 대선에 뭔가를 도모해 보려고 하는데 이거를 잠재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게 그러니까 대선에서 정권을 바꾸고 특검을 출범시켜서 다시 파내는 거 말고는 잠재울 방법은 없어요.
네.
여기는 잠자지 않아요.
<laughs> 잠자지 않아요.
이게 뽑아내야 돼요.
<laughs> 잠자지 않아요.
근데 뽑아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제가 그전에도 얘기했는데 친위 쿠데타잖아요.
네.
실패한 친위 쿠데타예요. 박근혜 탄핵과는 완전 달라요. 박근혜는 개인적인 범죄를 저질렀던 거고 이 사람은 이제 조직 범죄를 저질렀던 사람이잖아요.
그렇지.
국가의 모든 권력기관을 총동원해서 범죄를 반역죄를 저질렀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 하나만 지금 드러낸 거거든. 나머지가 다 그냥 있어요. 내각부터 시작해서 싹 다 검찰 뭐 국정원 싹 다 그냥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잔당이 일부 숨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뿌리가 통째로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한 명만 쫓아낼 수 있는 수준이 우리나라 사법제도의 상황이에요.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하나만 잘라냈지 나머지는 다 탄핵 기각을 하잖아요.
예.
그리고 지귀연 판사 같은 사람이 지 마음대로 왕처럼 자기 법정에서 해도 그거를 아무도 손을 못 대요.
예.
그 정도로 우리 사회가 이 기득권들끼리 서로 봐주는 게 강한 사회예요. 이 조건에서는 대선이 끝나서 이재명 대표 후보가 대통령이 돼서 직무를 시작하기 전까지는 그 어느 것 하나 본질적인 해결이 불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끝나지 않아서 확실해요, 그거는.
예, 이제 내란의 정치적 종결이 6월 3일 이루어지는 거고 그다음에 사법적 종결 수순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또 뭐 무슨 정치 보복이다 어쩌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거는 대한민국의 헌법적 안정성과 확실성과 이런 것들이 다 걸려 있는 중대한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를 처벌해야 된다 이런 문제가 아니고 이번을 마지막으로 이 잠재적 위험 이걸 끊어내야 돼요, 우리나라가.
확실하게.
예, 그래서 그 문제는 여전히 통째로 남아있는 과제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 수사 대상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김건희 씨 포함해야 된다고 보는데, 근데 이제.
아이, 그 별 중요한 문제 아니에요. 어차피 다 딸려가게 돼 있어요.
<laughs>